안녕하세요, 신수지입니다. 오늘은 허리의 피로를 풀어주고 척추를 바르게 잡아줄 수 있는 동작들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. 앉은 상태에서 손끝을 뒤로 향하게 뒤로 짚어줍니다. 천천히 복부 끌어올리면서 발바닥을 바닥과 밀착시켜줍니다. 고개를 뒤로 떨어뜨려 시선은 정면에 향하고 3초에서 5초 정도 유지합니다. 천천히 호흡하면서 정자세로 돌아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발끝 하늘 향해 올리고 머리 뒤쪽으로 넘겨줍니다. 손으로 허리를 받친 상태에서 발끝 하늘 향해 다시 쭉 세우고 3초에서 5초 정도 유지해줍니다. 두 동작을 3세트 정도 반복해줍니다. 이 동작을 반복하셔서 바르고 곧은 척추를 만들어 보세요.